여보세요? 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니요, 제가 그때 말씀하셨던 것대로만 처리를 하려고 했었거든요. 네. 아, 네, 제가 잘 처리할게요. 네, 걱정하지 마시고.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
지원 씨. 아, 그렇게 참기만 하면 안 된다니까요. 오늘 생일이라면서요. 지원 씨가 몇 년 차죠?
저 2년 차예요, 선배님. 생일날 일하는 거 하나도 안 힘듭니다. 자, 제가 원해서 하는 건데요. 선배님이 아까 말씀하셨잖아요. 2년 동안 했는데 변하는 거 하나도 없으면. 그래요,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는 아무래도 이제 그만둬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까지 뭐 했는데 변하는 거 하나도 없고요. 제가 이 모양 이 꼴이니까요. 이제 제 주제 알 것 같아요. 선배님도 아시다시피 저희 아버지 감방에 있고요. 저희 누나는 알코올 중독자에다가 저한테 맨날 돈이나 뜯어가요. 엄마는 어렸을 때 죽어가지고 저는 엄마 얼굴도 모르고요. 제가 정신이 조금이라도 제대로 박혀 있잖아요. 그러면 뭐 막노동을 하든 몸이라도 팔든 해가지고 하나밖에 없는 누나 제가 부양해야 되는 게 맞는데요. 문제가 뭔지 아세요? 저는 이 일 하는 게 너무 좋아요. 근데 제가 존나 못해요. 나이 먹었다고 이것도 제대로 못하면 저한테 남는 게 뭐일 것 같아요? 지금 안 참고 있어요. 이제 만족하세요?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